대박입니다. 역대급 초초초초 역대급 59 가격부터 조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자신 있습니다. 59 끝내버리게 그냥 절단 낼게요 내가. <laughs> 59만원, 59만원. 저도 웃깁니다. 이 금액 파는 저희도 웃겨요. 이벤트 행사 50세트 한정해가지고 그냥 한 싸구려 원단 아닙니다. 코모도 원단 이쁘죠? 쏙 들어가요. 필요 없을 때 쏙 넣으세요. 정확히 꿀었습니다. 나 여기 얘한테 승복했어요. 이건 알루미늄으로, 그 비싼 알루미늄으로 마감을 쳐가지고, 여기서 놀라지 마세요. 나무를 댔어요. 소리 들려? 안녕하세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 오늘은 웃음만 나옵니다. 대박입니다. 역대급 초초초초 역대급. 너무 기쁜 마음에 빨리 깔고 빨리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긴말 안 하겠습니다. 59 식탁 사이즈가 6인용인데 59? 아예 밝혀드리고 하겠습니다. 가격부터 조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그냥 판도를 바꿔버리겠습니다. 식탁 비쌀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왜? 저 정매니저 호인아빠가 가구 역사를 아주 <laughs> 바꿔버릴 겁니다. 59만원입니다. 세트입니다. 상판 가격, 세라믹 상판 가격만 59만원 아닙니다. 의자 3개, 벤치 하나 구성해드리고, 의자 좀 이따 설명드릴 텐데 코모도 원단, 최고급 원단으로 내가 해봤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반값도 안 되게 제가 했는데 정말 자신 있습니다. 59! 끝내버리게 그냥 절단 낼게요 내가. <laughs> 왜냐, 어차피 욕먹는 거 그냥 쭉 욕먹게요. 가구계 뭐 가구점들한테 전화가 오긴 와요. 나한테 오는 것도 있고, 저한테 거래하는, 예, 그분한테도 어떻게 저렇게 낼 수가 있냐고. 네, 그거는 저 알바 아닙니다. 제가 자신 있으면 싸게 그냥 그분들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저는 자신 있습니다. 대량 구매해서 대량을 뿌리는 겁니다. 저는 판로가 있습니다. 바로 멤버님과 구독자님들이 오셔서 빨리 가져가시면 저는 그만큼, 예, 빨리 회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해서 질질질 끌면 저도 답이 없어요. 예, 근데 여태 다 성공했습니다. 그만큼 가격대도 잘 가져가시고, 저도 빨리 소화를 하고, 그리고 다음 물건 빨리 섭외해서 또 갖다 놓고, 예, 이게 순환이 되는 겁니다. 계속. 그래서 이 금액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저를 다 부러워합니다. 부러울 거 없습니다.
제값에 뿌리면 되는 겁니다. 마진? 마진 있습니다. 저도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근데 다른 분 10,000원 남길 거 저는 1,000원만 남겨도 개수 뛰기로 하기 때문에 괜찮다는 겁니다. 그만큼 그 단가도 더 낮춰서 제가 갖고 오는 겁니다. 개수 다른 데 한 세트, 두 세트 가져갈 때 저는 50세트씩 갖고 옵니다. 그래서 단가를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대박입니다. 오늘도 칼 맞을 각오하고 제가 하는 거예요. 칼? 근데 칼이라고 했나? 총 한번 할까? 예, 총 맞을 각오 한번 할 겁니다. 제가 예, 제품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텐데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냥 한 싼 제품을 싸게 파는 데가 아닙니다. 제가 설명 한번 드리면 깜짝 놀랍니다. 이 품질의 이 가격 말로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59만원. 갑자기 <laughs> 뜬금없이 59만원. 네. 이게 바로바로 내 금액을 다 얘기할 거야. 왜? 자신 있으니까 웃음만 납니다. 저 뿌듯합니다. 우리 회원님들, 멤버님들께 이렇게 싸게 다 공급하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서론이 너무 길어요. 막 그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저도 할 얘기 있어야지. 그래야 할 얘기도 많고 제가 할 거리도 있고 뭐 그래야 내가 설명도 해드리고 그런 거예요. <laughs> 설명을 드릴 거니까 자세히 보시고 59만원. <laughs> 틈만 나면 할 거야. 내가 자신 있어. 가격 59만원이에요. 6인용이에요. 4인용 아니에요. 벤치 가격만 아니에요. 의자 가격만 아니에요. 의자값만 해도 59만원 나가요. 네. 여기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예, 요거 의자부터 상판, 예, 벤치까지 자세히 한번 설명 드려볼게요. 요거 제가 자리 한번 바꿔서 다시 한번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설명을 제가 드릴 건데 다시 한번 59만원. 자신 있습니다. 이 금액 웃음만 나옵니다. 저도 웃깁니다. 이 금액 파는 저희도 웃겨요. 네, 정말 이 금액에는 상상도 못하는 건데 제가 예, 금액 59만원. <laughs> 네, 제가 정말 잘 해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너무 괜찮은 제품인데 이 금액이라 그런 거예요. 네, 이 금액 다시는 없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밴드 멤버님 이벤트 행사 50세트 한정해가지고 제가 59만원 밴드 멤버 뭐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님께 저희가 드리는 건데 잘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하시는 게 답이에요. 무조건 하셔야 돼요. 네. 왜? 나중에 없어요. 이런 게 없고 제가 설명 좀 한번 드려볼게요. 의자 한번 <laughs> 설명드릴게요. 그냥 한 싸구려 원단 아닙니다. 코모도 원단 아시죠? 제가 한참 인기 있게 팔았던 5세대 원단, 그 코모도 원단 자체가 소파로 많이 쓰여요. 그 원단을 여기다가 적용을 했습니다. 의자는 세 가지 색상을 같이 갈 건데 선택사항은 없습니다. 다 이렇게 세트로 맞췄기 때문에 이 색상 골고루 한 색상씩 저희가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린색, 그리고 요거를 많이 보셨죠? 소파에 제일 많이 쓰이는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인데 정말 이쁘죠? 이게 소파에 제일 많이 쓰이는 99%가 이 색상을 소파에 사용하고 있고, 이 원단을 사용했을 때는 고가로 나옵니다. 근데 이 원단을 이 의자에 적용을 했습니다. 대박이죠? 앉았을 때의 느낌 안아주죠. 감싸주죠. 감싸주잖아. 일체형으로 됐고, 다리만 뭐 쇠로 보이고 블랙으로 보이고 그게 아니에요. 여기까지 코모도 원단을 다 쌌어요. 이렇게 다 전체를 그냥 전체가 다 코모도 원단으로 해서 고급 원단으로 해놓은 거예요. 이게 이 뭐가 중요하냐? 이게 평평한 느낌도 물론 있죠. 근데 이렇게 한번 더 감싸주는 느낌이 더 아늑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더 드실 거예요. 괜찮아요. 끝내줍니다. 뭐 볼 것도 없어요. 59만원. <laughs> 볼 것도 없어. 59만원에 의자 3개 값. 이걸로 만들었을 때는 대부분 10만원대 훌쩍 넘어가요. 한 18만원, 15만원씩도 나가요. 근데 어떻게? 3개만 따져도 15만원씩만 따져도 45만원이라는 돈이 나옵니다. 근데 벤치까지도 드리는 거예요. 의자 3개 이쁘죠? 깔끔하죠? 밋밋한 게 아니야. 디자인 있게 만들었어요. 정말 괜찮은 거고, 벤치도 하나, 아, 벤치 너무 이뻐. 디자인. 야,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벤치가 여기서 한번 보여줄까? 이렇게. 예, 이렇게. 스튜디오가 좀 작아요. <laughs> 벤치가 곡선을 따라서 여기까지 왔을 때 미워요. 어차피 여기는 필요가 없어. 앉았을 때도 등이 안 닿기 때문에 여기까지 있어도 디자인 있게 깔끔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6인 사이즈에다가 코모도 원단을 적용을 했어요. 똑같이 세트예요. 이쁘죠? 이쁘죠? 다리도 다 이쁘잖아. 그냥 이거 등받이 없어도 돼. 근데 깔끔하게 적용을 했어. 정말 괜찮아. 깔끔해. 무조건 하세요. 예, 제가 다시 한번 제 위치에 놓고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보면, 앉았을 때의 이 빈 공간이 자, 여기 끝에 앉아도 여긴 걸려요. 세 분이 충분히 앉으셔도 여기에 걸려. 쓸데없이 여기 자리 차지할 필요 없어. 괜찮다는 거예요. 디자인 면에서, 이런 품질 면에서, 원단 면에서 정말 잘 나왔어요. 네, 끝내줍니다. 그리고 이거 쏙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요. 필요 없을 때 쏙 넣으세요. 벤치도 안 보여. 등받이도 안 보여. 아예 딱 쏙 넣으면 돼. 등받이 있는 거 중에 이렇게 있는 거 있어? 없어요. 자신 있습니다. 저 지금 흥분돼서 큰 소리를 막 얘기하는데 너무 괜찮아서 그런 거예요. 빨리 오세요. 네. 이거 제품 자체가 이런 분들 계세요. 나 9월달, 10월달, 내년에 입주인데 그때 사야 되는데 없는데 어떻게 사지? 그때는 없습니다. <laughs> 네. 뭐냐, 우리 집의 가장 큰 특징은 오늘 사시든 내일 사시든 무조건 원하는 날짜, 원하는 달, 내년까지도 배송이 가능합니다. 계약만 하시면, 저희가 계약서 쓰고 계약만 하시면 원하는 날짜, 내년이건 다음 달이건 뭐 10월이건 11월이건 무조건 정확하게 날짜에 맞춰서 갖다 드립니다. 네, 계약하시면, 그래서 계약이 중요한 거. 그때 되면 없어요. 계약하시면 우리가 그게 특징이에요. 무조건 하시고 우리가 원하는 날 단 한 번에, 예, 사고 한 번도 안 터졌습니다. 정확하게 저희가 가고 있고, 예, 무조건 하시는 게 답이에요. 그리고 상판 한번 설명해 드려볼까? 빗각으로 친 모양. 골드 다리. 골드예요. 실버보다 골드가 낫잖아, 솔직히. <laughs> 나도 한번 찍어줘. 이거. 아, 무릎 한번 꿇을까? 간만에? 에이, 모르겠다. 오늘 이 제품한테 한번 자, 정확히 꿇었습니다. 나 여기 얘한테 승복했어요. 이 금액에 나올 수가 없어. 무릎 정확하게 한번 꿇었습니다. 네, 이렇게. 아, 이게 무릎 꿇을 수밖에 없네, 구조가. <laughs> 네. 된 거야, 골드로. 이것도 모양도 이게 파가지고 이쁘게 라운딩 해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문양을 줬어요. 저기도 한번 비춰줘요. 이쁘죠? 예. 그리고 여기 쭉 올라. 이게 화이트로, 예, 도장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빛가구 쳤고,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틸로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엣지 부분이 스틸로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건 알루미늄으로, 그 비싼 알루미늄으로 마감을 쳐가지고, 아, 오늘 흥분된다. 오늘 59만원, 갑자기 별안간 59만원. 예, 특가 판매. 예, 끝나는 거야, 게임. 벤치 뭐 다 주는 거야. 이게 엣지를 그 비싼 알루미늄으로 쭉 돌린 거예요. 세라믹을 그 위에다 놨는데 세라믹 색상도 이쁘잖아. 약간 베이지 톤이에요. 힘들지. 오늘 조명을 샀어. 괜찮아. <laughs> 끝내줘. <laughs> 오늘 이 제품 때문에 샀어.
그리고 여기서 놀라지 마세요. 밑에 한번 보여줄까? 나무를 댔어요. 소리 들려? 네, 소리 한번. 이 나무에다가 엣질 돼가지고 통판으로 해가지고 여기다 위에다 얹혀 놓은 거예요. 세라믹을 다 소음채로 튼튼하게. 간만에 좋은 물건 갖고 와서 좋은 가격에 내가 한번 합니다. 물론 전에 것도 대박이었어요. 근데 새로 신제품을 이 가격에 내가 업어와서 뿌리는 거예요. 59만원? 그렇게도 얘기하더라고요. 너 남냐 대체? 남으니까 합니다. <laughs> 많이 팔아야 남습니다. 저는. 예. 그리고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예. 저희는 제품과의 배송비가 별도고요. 어디든지 저희가 전국 배송으로 다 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파주 본점 창원점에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뭐 다 돌아가긴 하겠지만 일단은 물량 부족으로 인해서 저희가 50세트 한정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파주 본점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원점에도 몇 세트가 안 되긴 한데 빨리 가셔서 선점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점에서만 판매하고 있고요. 예, 일단 빨리 이거 직접 오셔서 보신 게 훨씬 좋긴 할 거예요. 대박이에요. 제품도 대박, 모양도 대박, 재질도 대박, 모든 면에서 압도합니다. 제가 자신할게요. 이 제품 다시는 이렇게 못 갖고 올 거예요. 물론 금액이 뭐 조금 더 높아지면 더 좋은 제품은 내가 다음 주에도 있긴 해요. 근데 이 금액에 이 품질 자신 있게 얘기해 드릴게요. 아까 무릎 꿇었어 내가. 갑자기 별안간 59만원. 끝내주는 금액으로 제가 모실 건데요. 직접 오셔서 보시고 감탄하지 마세요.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저도 놀랬으니까. 일단 오셔서 빨리 선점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은 필히 눌러주셔야 제가 더 좋은, 더 괜찮은 제품을 계속 발품 팔아서 갖고 올 거예요. 또 하나 내가 예고 하나 드릴까요? 이번 달 말 소파, 식탁 다 죽는 걸로 갖고 왔습니다. 주문 들어갔습니다. 여태 보지도 못한 제품과 금액에 제가 뭐 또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저 믿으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제가 왔습니다. 밴드 멤버 좀 있으면 10,000명이 됩니다. 이게 그냥 뭐 10,000명이 되는 게 아닙니다. 10,000분이 저를 믿고 여기까지 오셔서 제가 여기서부터 또 한번 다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시 할 겁니다. 이걸 보답하기 위해선 뭐 그냥 싼 제품 갖다가 팔아? 아닙니다. 좋은 제품 개발해서 아무도 줄 수 없는 금액에 제가 뭐 또 뿌려보겠습니다. 이번 달 말 기대해 주세요. 정말 기대에 저도 큽니다. 그거는 제가 방송을 하거나 뭘 하거나 대박 날 겁니다. 좀 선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너무 흠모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번 외칠까? 59만원. <laughs> 이거 너무 자신 있어. 오늘 몇 번 하는 거야? 괜찮아, 나는. 여기까지 할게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